어디 갔지?
이거, 이거 뭐냐, 김태형?
내가 죽인 거.
<laughs> 왜 이렇게, 겐지 왜 이렇게 크냐?
아, 이상 던지지 마.
겐지 왜 이렇게 크냐? 어? 어? 어디 있었노? 아, 어디 있었?
나 여기 있...
몰라.
아,
있었나 본데?
아니, 나 이거 녹화했어.
아니, 나 이거, 이거 쓴다고 정신 없어.
아니, 진짜 못 찾는다고?
어딨노? 어? 어딨노? 저, 저기 있다고 말이 나오는데?
말한다고?
응. 아니, <laughs> 왜 웃노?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왜 웃노?
아니 여기 있는 거 맞아?
아이, 지팔.
왜 안 보이는데?
아, 왜 웃고 있노?
어 뭐야! 뭐야!
아, 뭐.
아니 왜 이렇게 작아? <laughs>